자, 여러분 두 가지 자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두 자세 중에 어떤 자세가 허리에 괜찮은 자세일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재활의 모든 것 문쌤재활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수면 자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특히 허리가 안 좋은 수면 자세는 장기적으로 허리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 자, 지금부터 어떤 자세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개선할 수 있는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두 자세는 전혀 다른 자세입니다. 자, 허리에 치명적인 자세는 바로 이 자세입니다. 자, 흔히 우리가 새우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몸을 둥글게 말고 무릎이 고관절 위쪽까지 올라오는 이런 자세를 바로 새우잠 자세라고 합니다. 자, 이 자세는 척추가 과도하게 앞쪽으로 구부러지면서 허리와 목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자세를 오래 유지하면 허리 디스크에 부담을 줄 수 있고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허리 통증을 느낄 확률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가슴과 복부 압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호흡 제한도 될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 또한 방해를 받을 수 있고요. 허리와 하체의 혈류가 감소하게 되면서 허리 건강, 그리고 호흡 건강, 그리고 전반적인 피로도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옆으로 누운 자세와 이 새우잠은 어떻게 다를까요? 허리가 구부러지고 등도 구부러지고 목까지 구부러지고 이런 식으로 자야 새우잠이겠죠. 하지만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는 정상적인 허리 커브, 정상적인 등 커브, 정상적인 목 커브를 유지한 상태에서 수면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한테 권장되는 자세이기도 합니다. 허리에 부담을 주는 또 다른 자세는 바로 엎드린 자세입니다. 자, 배를 바닥에 대고 이렇게 엎드려 자는 자세는 허리와 목에 부담을 줄 수 있는데요. 척추가 자연스러운 S자 곡선을 유지하지 못하게 만들면서 장기적으로는 디스크와 근육에 과도한 압력을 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자야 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척추의 자연스러운 중립 자세를 유지하는 겁니다. 자, 바로 누워서 무릎 아래에 10cm 미만의 베개를 놓게 되면은 허리가 좀 더 편안하고 이완된 자세에서 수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자, 옆으로 누워 자는 자세가 편하다고 느껴지신다면은 무릎이 고관절 높이까지 올라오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자세를 취해 주시고요. 무릎 사이는 가볍게 베개를 베주시는 것도 좋을 수 있습니다. 자기 전 하면 좋은 교정 운동, 이 둔근을 이용한 허리 강화 운동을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둔근 운동, 우리 많이 아시죠? 크람셸 운동입니다. 자, 무릎과 엄지발가락, 뒤꿈치 다 붙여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오른손을 무릎 사이에 낍니다. 끼시고 팔꿈치를 밀어준 상태에서 다리를 벌려주는 거예요.
벌려주는 거예요. 자, 일반적인 크람시랑 좀 달라요. 충분히 벌려준 상태에서 끝까지 유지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둔근의 깊숙한 곳에서 자극이 올 거예요. 자, 그 상태를 느끼면서 무릎을 5cm 정도 접었다가 다시 벌려줍니다. 이렇게 움직이면서 엉덩이의 감각을 집중하시면 돼요. 자, 엉덩이 수축력을 느끼면서 30개 양쪽으로 2세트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30개 2세트. 이때 중요한 거는 허리가 뒤로 빠지지 않게 잘 고정한 상태에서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여러분들의 허리 건강을 위해서 잠자는 자세를 한번 점검을 해봤습니다. 자기 전에 자세를 잡고 자도 일정한 수면 자세를 유지하기 굉장히 힘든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초기에 수면 자세를 잘 만들어서 자는 것만으로도 허리 통증이 있을 때 더 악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꼭 바른 자세로 수면에 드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더 많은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당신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안녕.